엉덩이가 있고요. 예, 여기 천장관절이 있고 대퇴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붙는 근육이 있어요. 이상근이라고 합니다. 예, 얘는 이제 심부에 있어요. 심부에 있는 근육이 꽤 많아요. 이상근이 있고 윗쌍둥이, 예, 그다음 내폐쇄근, 아랫쌍둥이, 외폐쇄근, 그 다음에 대퇴 방형근. 예. 이런 근육이 여기 이렇게 줄줄이 있어요. 이렇게 줄줄이. 예. 6개가 있습니다. 6개. 그래서 힙 외회전 근육이라고 그래요. External rotation. 그러니까 외회전. 외회전이 무슨 뜻이에요? 예, 양반다리로, 양반다리가 팔자다리, 팔자걸음. 예, 팔자걸음으로 걷는 사람. 예. 이렇게 되면 여기가 쪼그라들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가 이렇게 쪼그라들게 되면 요 공간이 좁아지죠. 요쪽에서 내려오는 무지막지한 그 신경이 있는데 얘가 좌골신경이에요. 좌골신경. 그러니까 좌골신경이 얘 때문에 이상근 때문에 눌릴 수 있습니다. 이상근하고 윗쌍둥이 사이로 좌골신경이 내려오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가 눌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가 여기 천장관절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관절. 천장관절에서 시작을 해요. 천장관절에 이제 천결인대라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천장관절이 이제 이게 애 낳을 때 좀 커졌다 죽어졌다 하는 데죠. 그 남자는 애를 안 낳으니까 그럼 천장관절이 없나? 있습니다. 넘어질 때 항아리가 깨지지 말라고 여기 관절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요게 그 골반이 좌우가 아니면 상하로 수평이 맞지 않으면 천장관절이 삑사리가 나는 건 당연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사람이 있으면은 이게 골반이 똑바로 돼 있어야 되는데 만약 삐딱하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 척추가 휠 거 아닙니까? 이렇게 휘게 되면 얘도 휘죠. 그치? 휘게 되면 여기 관절이 삑사리가 나는 건 당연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몸은 상체는 이쪽을 보고 있고, 이게 다리는 이쪽을 향하고 있고, 그다음에 몸통을 이렇게 돌려 있다는 이 자체가 이게 꽈배기입니다. 그렇게 되면 골반도 비틀어져 있는 거예요, 지금. 예. 비틀어져 있는 상황에서 여기에 통증이 날 거예요. 통증. 예. 그래서 얘를 근막 통증이에요. 근막 통증. 그래서 이 근육에 문제가 있으면 두 개의 문제가 생겨요. 좌골신경통하고 근막통증 두 개가 생겨요. 나머지는 하나만 생겨도 시원찮은 판에 이건 두 개가 생기니까 얘를 그래서 이중악마라고 그러는 거야. 별명이. 이중악마. 다른 근육은 뭐 신경통이든 신경학적 증상이든 아니면 근막통이든 이렇게 하는데 얘는 두 가지를 확실하게 해요. 이중악마.
그러니까 이 마사지사의 관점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근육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얘가 근막 통증이 왜 생기냐? 이 골반이 짝짝이 돼서 생기기도 하지만 이게 지금 이게 그 팬티 라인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 엉덩이가 이렇게 있으면은 예, 이렇게 막 이렇게 조그맣게 근육이 있다 그랬잖아. 그런데 이렇게 대둔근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예, 이 대둔근이 마치 팬티처럼, 예, 팬티처럼 있잖아. 팬티 입으면 팬티 라인이 이렇게 되잖아요. 엉덩이에 걸쳐지잖아. 그러니까 이 속에 있는 근육하고 대둔근하고 또 여기서 마찰이 일어나. 그래서 골반통이 생깁니다. 골반통. 이게 골반통도 이제 근막통이에요. 예, 근막 통증 증후군입니다. 그러니까 이 근육하고 이 거미 이렇게 그물처럼 생긴 이 근육하고는 이렇게 그냥 태생적으로 서로 마찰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에다가 천장관절을 보호한다는 그 명목에 골반이 찌그러지면 여기 관절이 삑사리가 나면서 통증을 생기고, 그리고 이 근육이 오그라들면서 다리 전체를 접수하는 이 좌골신경을 압박하면서 좌골신경통, 신경학적 증신을 일으킨다는 게 이 근육이에요. 자, 이 근육은 대둔근, 중둔근 안에 가려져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엉덩이를 잘 풀어야 되는데 엉덩이가 큰 사람은 풀기가 애매하죠. 그러니까 여기 이 대전자로 붙기 때문에 다리를 움직여줘야 돼요. 다리를. 그러니까 이 팔자를 이렇게 걷는 거잖아. 그럼 여기가 쪼그라든 거예요. 요렇게 하면 늘어나요, 뒤에. 요렇게. 그렇죠? 이렇게 늘어나죠. 이렇게 되면 쪼그라드니까. 그러니까 대퇴만 잘 움직여줘도 얘는 뒤에서 지금 이상근이 어떻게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었다 늘어났다 한다는 거지. 그러면서 여기를 마사지하는 거예요. 여기가. 여기 환도혈이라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은 많이 알 걸. 환도가 뭐 이렇게 그 시리다 이런 얘기.
시리다.
바로 여기가 이상근의 압통이에요.